안녕하세요. 방구석5분혁신의 안병민입니다. 저자가 직접 하는 저서 해부 시리즈 벌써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 우리 함께 이야기 나눠볼 책은요, 바로 이 책입니다. 제가 쓴 세 번째 책, 그래서 캐주얼이란 책이요. 먼저 이 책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좀 드리면, 이 책은 내 삶의 경영혁신, 내 삶의 기업가 정신에 대해서 쓴 책이다. 근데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이 책을 내 삶에 건네는 힐링 또는 위로의 메시지로 생각들을 하시더라고요. 사실 이 책에 담겨 있는 내용들은요, 제가 수년 동안 전국에 있는 CEO 그리고 리더분들을 대상으로 캐주얼 경영이란 타이틀로 제가 강의를 했던 그런 내용이거든요. 그래서 단순히 우리 행복하게 살아요 뭐 이런 내용이 아니라 내 삶이란 것도 우리가 경영의 관점으로 바라본다면 행복하게 경영하셔야죠. 그 방법론을 풀어 쓴 책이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러면 왜 캐주얼이냐? 제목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이 책 역시 제가 직접 제목을 정했습니다. TV 프로그램 중에 어쩌다 어른이란 프로그램이 있잖아요. 부사와 명사가 조합된 그 제목이 저한테는 아주 매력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나도 책을 하나 쓰면 저렇게 부사 그리고 명사의 조합으로 제목을 하나 정해야겠다. <laughs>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 책 제목을 그래서 캐주얼이라고 지은 겁니다. 자, 그럼 캐주얼이란 의미가 뭐냐? 왜 캐주얼이냐? 캐주얼 그러면 보통 우리가 패션 또는 옷차림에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. 그러면 캐주얼의 반대말은 뭘까요? 네, 바로 유니폼 또는 정장이요. 유니폼과 정장이란 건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우리가 입고 싶어서 입는 옷이 아니라는 거예요. 사회 혹은 조직이 나에게 요구하는 역할, 그 역할 때문에 내가 원하건 원하지 않건 간에 어쩔 수 없이 입어야 되는 게 바로 유니폼 혹은 정장이에요. 근데 캐주얼은 아니잖아요. 내 개성, 내 창의성을 바탕으로 내가 직접 골라서 입을 수 있는 거. 그게 바로 캐주얼이다. 그래서 이 캐주얼이란 단어 안에는요, 개성, 창의성, 자유, 도전, 용기, 행복 이런 개념들이, 이런 단어들이 다 녹아있더라라는 겁니다. 다시 말하면 캐주얼이 패션과 옷차림뿐만 아니라 우리의 조직 문화, 우리의 사고방식, 우리의 마인드, 우리의 철학까지 다 접목될 수 있는 아주 큰 개념이더라. 그래서 내 삶의 경영을 과연 어떻게 할 것이냐, 그 방법론으로 캐주얼이라는 개념을 제가 말씀드린 거죠. 자, 이 책 그래서 캐주얼은요, 제가 크게 4개 파트로 구성을 했습니다. 첫 번째 파트가 왜 이렇게 피곤해? 두 번째 파트가요, 목표 없이 성공하라. 세 번째 파트가 재미를 허락하라. 네 번째 파트가 주인 되는 삶이라야.
우리가 지금까지 들어왔던 수많은 성공 방정식이란 게 있잖아요. 근데 그게 과연 누가 만든 거냐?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그 성공 방정식을 과연 내가 따라간다고 나 또한 행복할 수 있을까? 그 생각을 했던 거죠. 세상에 70억 인구가 있다고 그러잖아요. 그 중에 나랑 똑같은 사람이 과연 어디에 있을 거냐? 결국 나답게 살아야 가장 행복할 수 있고 나답게 살아야 가장 창의적일 수 있다는 겁니다. 캐주얼이라는 단어 안에 그런 의미가 녹아 있는 거죠. 그래서 누군가 만들어 놓은 삶의 방식을 따라갈 게 아니라 스스로와의 대화를 통해서 나는 어떤 사람이지? 나답게 산다는 게 과연 뭐지? 다른 사람과 어떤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지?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. 스스로 내 삶을 개척해 나가는 그런 경영 방식. 그래서 제가 이 책 표지에 이상하자, 일탈하자, 도전하자, 행복하자 이런 문구를 써놓은 겁니다. 보다 더 우리는 이상할 필요가 있고요. 보다 더 일탈할 필요가 있다. 누군가가 정해놓은 정답과 기준에서 떨어져 나오는 겁니다. 용기가 필요한 거잖아요. 그걸 우린 도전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. 그런 과정에서 내 삶의 경영에서도 혁신이라는 게 빚어진다. 결국 내 삶의 경영 혁신은 내 삶의 행복한 경영을 의미하는 겁니다. 아무쪼록 이 책 그래서 캐주얼을 읽으신 독자분들이요, 내 삶의 행복한 경영을 빚어나가신다면 저자로서 정말 큰 기쁨이자 보람일 거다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안병민의 방구석5분혁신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알차고 더 재밌는 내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일과 삶의 혁신을 응원합니다. 고맙습니다.